왼쪽이 이제 진천 시내가 저기 보이고요. 이쪽이 오른쪽, 지금 보이는 오른쪽이 음성. 그 앞에 이제 진천 졸음쉼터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진천 IC가 나올 겁니다. 탁 트이네. 엄청난.
성님, 1km 앞 졸았구나양. 눈이 막 꼬마 점심게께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말씀.
저쪽에 음성이 보이네요. 그죠? 음성 꽃동네도 있습니다. 이쪽 진천에서 나가는 왼쪽이 이제 진천이에요. 엄청난 앞에 500m 앞에는 진천 졸음쉼터.
약 500m 앞 500m 앞 졸았구나양.
그냥 지나가도록 할게요.
눈이 막 꼬마 점심게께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말씀.
진천 졸음쉼터.